되게 스펙타클하게 흘러갈 거다. 조용히 가만히 있을 시장이라기보다는.
그렇죠. 지금 사이클이 사실 지금 아까 상승 후반부라고 이제 말씀을 해주셨잖아요.
네.
그러면 무주택자 입장에서는 지금 굉장히 고민이 많을 것 같습니다. 이게 지금 실수요장이라고는 하나 아직도 무주택이신 분들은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지금 고민이 많거든요.
네. 저는 무주택자분들은 지금 사야 되는 건 맞다라고 보여져요. 왜 그러냐면 투자자든 실수요자든 움직이는 성향이 속된 말로 또라이들, 저는 이제 그렇게 표현하거든요.
네.
겁 없는 분들이 먼저 들어가고 눈치 빠른 사람들이 그 다음에 들어가고 그 다음에 그걸 본 그 추격 매수자가 나타나고 버티다가 두려움에 떨다가 버티다가 마지막에 들어가는 사람들이 항상 이 시장에는 존재를 한다고 보거든요.
네. 네.
그리고 끝까지 안 들어오시는 분들은 하락을 구독하시는 분들, 뭐 이런 분들이겠죠. 예, 그런 분들일 건데 이 실수 시장도 지금 그런 움직임이 나타날 수밖에 없다. 왜? 실수요자 중에서도 겁이 없는 분들, 아이 사야겠어 마음 딱 먹으면 지르는 분들, 그 다음에 겁이 많아서 이리저리 재는 분들이 있을 거거든요. 근데 잘 생각해 보면 이거를 현상으로 보게 되면 이분들이 들어갈 때 들어갈 지역이 많을까요? 이분들이 들어갈 때 지역이 많을까요? 라고 생각해 보면 이분이 들어갈 때, 그냥 막 들어갈 때, 그러면 이분들이 뭘 잡느냐? 경기도를 간다. 예를 들면 뭐 서울은 그렇다 치고 경기도를 간다.
네.
그러면 경기도에서도 이분들이 제일 먼저, 사람들의 심리는 똑같거든요. 서울 근처 또는 입지가 좋은 곳, 이런 곳을 먼저 볼 수밖에 없어요.
네.
이분들이 하나씩 하나씩 차지하고 가요. 이분들이 남은 건 뭐냐? 좀 표현은 좀 그렇지만 일종의 쭉정이 같은 거겠죠.
네, 저는 썩다리라고 표현을 합니다.
네, 뭐 썩다리 쭉정이들만 남게 되는 상황이 되잖아요.
네.
근데 이분이 이때는 또 그걸 또 사요. 왜 사느냐? 안 사면 견딜 수가 없으니까. 근데 이분은 살아남는데 이분은 살아남지 못해요. 왜냐하면 A급, B급, C급지로 따지게 되면 얘는 그래도 경기도 A급지고 얘는 C급지거든요. 근데 만약 하락장이 오잖아요. 하락장이 오게 되면 상식적으로 서울은 뭐 그렇다 쳐고 제외하고 경기도에서 A급이 떨어질 거냐 C급이 떨어질 거냐, 어디가 진폭이 심할 거냐. 그리고 얘네들이 올라요. 지난장의 경험만 가지고 이 말씀을 드리면 얘네들도 후반부에는 굉장히 강한 장이 와요. 실수요자들이 사니까. 근데 문제는 이 실수요자들이 살 만큼 샀으니까 수요가 사라지잖아요. 그 다음에 심리도 죽잖아요. 그러면 올라갔는데 떨어지는 진폭이 얘보다 얘가 심하니까 누가 손해보느냐? 제일 뒤에 C급을 잡은 사람들이 굉장히 큰 손해를 봐요. 예를 들면은 뭐 특정 지역을 얘기할 수는 없지만 경기도 외곽 지역의 그런 부분, 예를 들어서 뭐 평택같이 뭐 그나마 어느 정도 뭐 삼성전자라든지 뭐 이런 뭐가 들어오는 그런 지역이 아니고서야, 그렇지 않은 지역 같은 경우는 결국에는 지난 장에 2008년도 9년도 모습에 그 여러분들 호갱노노 많이 보시잖아요.
네.
그거를 찾아서 들어가서 아마 그 당시에 아파트를 보시게 되면 정말 몇 년간 2006년부터 급등장이 와요. 그러다가 급락장이 오죠. 그리고 다시 상승 사이클이 시작되는 10여 년간은 굉장히 정중동의 모습을 보여요. 그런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저는 무주택자들은 지금 움직이는 게 그래도 입지가 좋은 지역을 잡기가 되게 좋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죠. 그러면 그 지역이 어디냐 또 이렇게 물어보시는 거는 아주 간단하게 접근을 하셔야 된다고 생각해요. 내가 자꾸 어디가 좋은 것인가를 모르니까 찾는 건데 그 지역 사람들이거나 일반인들, 일반 범인들이 좋다라고 말하는 곳, 이 정도면 괜찮다라고 말하는 곳에 들어가 있는 게 안정적인 거죠. 그러면 어쨌든 수익은 나요. 수익은 나고 난 다음에 그 수익을 가지고 다음번에 또 다른 기회가 올 수도 있는 거고, 설사 하락장이 왔다. 그러면 이제 10년간 정중동이 올 수도 있다고 말씀을 드렸지만 그 시절에는 또 투자의 기술이 또 다양해져요. 지금 투자하는 기술하고 다른 기술이 또 그때 시작, 뭐 대표적인 게 경매잖아요.
네.
이제 이런 기술을 통해서 또 새로운 투자를 하면서 수익을 내고 또 차분차분 가다가 또 새로운 시장이 돌아오면 또 가는 거고, 이렇게 하는 거라고 생각이 들어서 저는 무주택자분들은 무조건 사는 게 맞다. 근데 레퍼토리가 똑같은 것 같아요. 그럼 3기 신도시는요, <laughs> 또 이렇게 가요.
<laughs> 완전 공식이네요. 네.
공식처럼 가요.
네.
근데 저는 3기 신도시 부분 아직 보상 얘기만 나오고 있지 그렇잖아요. 그리고 가장 큰 문제는 정부가 지금 모순되는 점이 부딪히는 걸 만들어버린 게 임대차 3법이에요. 3기 신도시가 지금 뭐 예를 들어서 뭐 내년부터 분양한다고 하는데, 그럼 입주가 실제로는 분양하고 난 다음에 그 분양이 제대로 된다는 가정에 3년 후잖아요.
네.
그럼 지금부터 4년이에요. 4년이면 이 4년 되는 시점까지는 이분은 어디 들어가서 살아야 되거든요. <laughs> 지금 그게 4년 후에의 편안함 때문에 지금 힘든 점을 견뎌내기에는 지금 힘든 게 너무 힘들어요. 현실적으로 돌아다녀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분위기가 정말 장난이 아니다. 그러면 이분들은 생각이 고민할 수밖에 없어요. 그렇게 해서 힘든 과정을 4년을 겪으면서 그때 가서 뭐 로또를 갖다 가져가는 게 맞느냐? 그러면 이제 그중에 또 상당수는 가겠다 또는 그냥 사겠다. 그 중에 일부가 사겠다고 하게 되면은 지금 구축 아파트가 올라가는 장이 올 수도 있다는 거죠. 그게 이제 전세 가격의 움직임이 굉장히 큰 영향을 미쳤거든요. 아까도 어떤 분이 이제 그 질문 속에서 뭐 인천 어때요? 라고 얘기를 하셨는데 지역이라고 하는 부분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네.
지역이라고 하는 부분이 아니라 지금 제가 봐야 되는 거는요. 여러분들 KBC 사이트 같은 거 보게 되거나 저희가 유튜브로 얘기를 하잖아요. 뭐 어디 지역이 지금 움직이고 있다.
네.
그걸 보게 되면 지난주, 지지난주에부터 이렇게 움직이는 거 보면 아마 퍼져나가는 현상이 분명히 추세로 나타날 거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그 추세 동선 안에 있는 지역이 뭐 인천이거나 뭐 다른 지역이거나 뭐 안산이거나 또는 뭐 오산이거나 뭐 여러 군데가 있겠죠. 그 동선 안에 번져나가는 그 라인 성산에 있다면 자연스럽게 가는 현상이에요. 다만 이제 그게 C급 지역이다라고 하면은 가능하면 C급에서도 A급에 해당되는 그런 쪽으로 들어가려고 노력하셔야 되는 게 맞는 거라, 지금부터는 조용히 가만히 있을 시장이라기보다는 다주택자는 공부하셔야 될 시장.
가만히 이렇게.
예, 열심히 옛날에는 어떤 공부하셔야 되면서 세금 관리하셔야 될 시장, 그 다음에 불인이들은 지금 현재 일어나는 현상이 정확히 6, 7, 8에 일어났던 현상과 유사하니 그때 상황에 뭐 KB 시세 이런 걸 보면서 어떻게 움직였는지, 그럼 지금 어떻게 움직이는지 이런 걸 보면서, 또는 이제 임장 나가셔서 그 지역을 보면서 아, 이 정도면 내가 괜찮겠다, 수익이 날 수 있겠다, 요즘 분위기 어떻대더라, 이런 걸 보는 게 좀 더 정확하지 않을까.
네.
근데 많은 분들이 그런 것 같아요. 그래야 되는데 그렇게 하기는 싫고, 그러다 보니까 뭐 머리는 복잡하고 그러니까 그 내 속마음을 해결해 줄 수 있는 것으로 약간 좀 하락적으로 <laughs> 얘기하는 쪽을 받아들이면서, 아까 제가 자기 합리화라고 표현했잖아요. 그런 분들이 나타날 수도 있을 거예요.
네.
지난번에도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지금 지난 장하고 비교하면서 옛날에 다 이랬고 지금하고 비슷해요. 분명히 이런 현상 나타날 거라고 보여지고요. 근데
그때도 그럼 폭락을 주장하시는 분들이 있었습니까?
아유, 많았죠.
많이
누구라고 얘기를 못해서 그렇지.
올랐다 막 이렇게.
예, 많이 올랐으니까 끝난다, 뭐 한다. 실제로 그랬는데 실제로 나중에 떨어졌잖아요. 그분들이 제일 먼저 하는 얘기가 거봐라 내 말이 맞지 않느냐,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거봐라 내 말이 맞지 않느냐고 얘기하기 전에 틀렸던 거에 대한 얘기는 안 해요. 냉정하게 말하면. 동전을 수도 없이 던지다 보면은 내가 원하는, 그러니까 주사위를 던지다 보면 내가 원하는 숫자 나오잖아요. 거봐라 맞았다 라고 얘기하는 거는 확률상 6분의 1밖에 안 돼요. 그러면 6분의 5는 어디 갔느냐. 그런 얘기를 하지 않는, 지금도 보면 사실 계속 하락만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죠. 근거를 좀 정확히 얘기를 했으면 좋겠다. 거두절미하고 하락이면 그동안 하락한다고 해서 오른 지난 몇 년간의 그 확률 떨어지는 그 상황에 대해서 왜 사과하지 않느냐.
그렇죠.
나중에 분명히 그분 그럴 거예요. 그분들이 그럴 거예요. 맞았지 않느냐. 저도 하락한다고 얘기해요. <laughs> 시장의 사이클상에 보면 하락이도 있거든요. 하락도 있고 상승도 있고. 근데 지금은 하락의 사이클은 아닌 것 같다. 아직은 아닌 것 같다.
2006년도로 이렇게 한번 가서 이렇게 필름을 한번 이렇게 돌려보고 싶네요. 그때 분위기나 이런 거를 이렇게 좀 생생하게 느껴보고 싶긴 한데, 3기 신도시가 나오면 이제 또 자연스럽게 나오는 질문들.
네.
그러면 1기, 2기 신도시는 어떻게 될까요?
그 전에 아까 말씀드렸듯이 3기 신도시가 제일 빠르게 등장하는 거는 지금처럼 진행된다고 했을 때는 4년 후예요. 제가 보통 4년 후를 예측하지는 못하죠.
네.
근데 지금 현재 3기 신도시가 지금 현재 영향을 줄 거냐 안 줄 거냐, 안 주거든요. 영향을 주는 건 이분들이 버티는 거예요. 전세로 들어가서 살게끔 만드는 거가 3기 신도시의 영향이지, 3기 신도시 자체가 그 4년 후에는 영향을 미치겠지만 지금은 안 미치거든요. 지금 미치는 거는 어디에 영향을 미치냐, 전세가격 상승에 영향을 미쳐요. 근데 전세가격 상승에 영향을 미치면 이분들이 결국에는 지금 올라가는 속도나 그걸로 보게 되면 못 버티는 사람들이 사야 되는 곳이 결국 1기, 2기 신도시예요. 1기, 2기 신도시가 되면 그러면 3기 신도시가 영향을 미치기 전에 3기 신도시로 버티고 있는 사람들로 인한 전세가격 상승으로 1, 2기 신도시가 상승을 할 수밖에 없는 거고, 그리고 난 다음에 3기 신도시가 들어올 때쯤 되면은 또 그때 시장 상황을 좀 보면서 판단을 해야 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3기 신도시 초창기 때는, 입주를 하는 초창기 때는 몇만 가구가 될지 모르겠지만 그때는 분명히 시장의 움직임이 사이클상 상승 후반부도 한참 더 갔고, 그러면은 좀 움직임이 떨어질 수는 있겠죠.
그렇죠.
근데 제가 걱정하는 건 뭐냐면은요, 그 이후장이에요. 제 경험이기도 하지만 그 이후장에 3기 신도시가 엄청나게 많이 분양을 한다고 하잖아요.
네.
자, 그러면 3기 신도시 초창기에 분양을 빨리 하는 지역은 그래도 이 사이클이 계속 이어지면서 괜찮은 현상이 나타날 수 있겠죠.
네.
뭐 1, 2기 신도시가 주춤할 수도 있을 거고요. 근데 이거 가지고 있는 사람이 가격을 싸게 놓는다는 건 말이 안 돼요. 내가 이미 올라버린 집값을 기준점으로 잡고 있는데 급매를 파실 분들만 던질 수밖에 없는 구조지 사실은 이 구조에서 이렇게 떨어지지는 않거든요. 근데 이 3기 신도시가 그때 지금 굉장히 물량을 많이 쏟아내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네.
그러면은 차근차근 올라가서 한 3, 4년 뒤에 시작이 돼서 그 이후에는 이 중후반에 나오는 물건들이 있겠죠. 어느 지역인지 모르지만 이 중후반에 나오는 물건들은 이 물건들이 그때 만약에 사이클이 하락하는 사이클하고 혹시라도 맞아 떨어지게 되면 더 심하게 떨어질 수 있는, 입주 물량이 늘어나면은 떨어지는 구조잖아요. 그러면 진폭을 더 크게 만들 수 있어요. 근데 저 진폭을 크게 만드는 시점에는 투자자들은 또다시 그 물건을 매입하는 구조입니다.
<laughs>
투자자들은. 그래서 3기 신도시가 누구한테는 엄청난 로또지만 누구한테는 굉장히 안 좋은 모습을 보여줄 거고요. 이게 후반부에 가게 되면 또다시 이거를 갖다 기다리고 있었던 사람들은 떨어지는 모습이 나타난다면 내가 기대했던 건 이만큼의 상승인데 되게 안 좋은 상황이 나타날 거고, 그 떨어지는 걸 보면서 또 누구는 투자를 안 하거나 시장이 좀 안 좋을 때 누군가는 또 이걸 매집하는 현상이 나타날 거다. 그게 바로 지난 2010년대 초중반의 보금자리지구의 미분양 물건들이에요.
아.
지금 와서 보면 엄청나게 좋은 물건이었잖아요.
응, 응.
근데 지금은 이미 지난 거를 다 완벽하게 알고 보는 관점인데 그 순간에는 아무도 안 샀단 말이에요.
안 보이죠, 이게 뭐, 모르니까.
근데 저는 이제 지난 사이클을 이렇게 보면서 사람들이 했던 걸 보니까 그래서 그 당시에 보금자리지구가 시장을 완전 교란해 버렸어요. 일반 시장을 워낙 싸게 분양을 했기 때문에 일반 시장을 완전히 교란해 버려서 더 침체장이 오래 갔었는데 오히려 그러다 보니까 공급 물량이 줄어들어 버렸거든요. 그리고 몇 년 후에 흔히 말하는 전세가격 상승과 갭투자의 유행시장을 발생시켜 버렸죠. 그 앞단에서 만약 그 물건을 싸게 미분양 물건을 잡고 전세를 끼고 했던 사람들은 초기 투자금이 적었으니까 그 위에 다시 사이클이 발생이 될 때, 상승 사이클이 발생될 때 엄청난 수익을 만들어냈죠. 그래서 제일 중요한 부분은 많은 사람들이 지금 당장에 자꾸 얽매여서 움직이는데 3기 신도시도 지금 제가 보면은 사실 약간 헛된 꿈 같은 게 좀 있어요.
아, 어떤 부분에서?
4년 후에 일어날 일을 지금 내가 거기 들어가서 살 것 같은 느낌 있잖아요.
<laughs>
이게 희망 고문 같은 느낌이 좀 있어요. 왜 제가 가끔 얘기를 하거든요. 이게 선분양도 말도 안 되는 선분양이다. 선분양은 땅 사가지고 집 짓기 전에 그 자리에다 모델하우스 짓고 분양이라도 하지. 선분양도 아닌 사전분양은 이게 지금 보상도 안 되는 지역이다.
<laughs> 너무 희망 고문인 경우, 물론 3기 신도시가 나쁘다가 아니에요. 근데 이제 그 부분을 생각해 보면 어쨌든 그런 생각을 하게 되면 이게 3기 신도시가 나쁘다는 건 아니고 이제 그 시점 되면 1기, 2기 신도시가 되게 안 좋은 상황이 올 수는 있겠죠. 그런데 그 시점 되면 또 다른 어떤 지역의 GTX라든지 뭐 가장 대표적인 지역이 뭐 파주나 고양시 지역의 GTX가 몇 년도에 들어설지 모르겠지만 또 다른 호재를 만들어주면서, 왜냐하면 이제 지금은 어쨌든 땅 파고 있다고 하니까 만들어주면서 또 다시 이제 버팀목을 만들어줄 호재성 부분이 발생할 수준이 있다고 봐요. 그래서 지금 당장 어떻게 될 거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는 없지만 지금 이게 되게 스펙타클하게 흘러갈 거다. 그거를 그때 상황에 알지 지금은 알 수는 없다. 근데 분명한 거는 지금 말했던 3기 신도시로 누구는 피눈물을 흘리는 사람, 누구는 기회가 되는 사람 분명히 거기서도 나타날 거다. 그러려면 지난 사이클의 역사 같은 거를 좀 배워야 될 필요는 있다라는 생각이 들고, 근데 이제 그러더라고요. 그건 어떻게 해야 돼요? <laughs> 라고 하시는데 저 같은 경우는 뭐 다른 건 없었어요. 2008년 그때 금융위기 오고 난 다음에 저는 그게 아마 2003년도부터 뉴스 동영상 기사들이 많아요. 제 기억으로 2003년도부터 있었던 걸 주구장창 공부했어요, 저도. 왜냐하면 복기를 해야 되니까. 복기를 하면서 아, 내가 이거 실수한 게 이거였구나. 뉴스 기사 보시면 그거 되게 많이 잡아낼 수가 있고, 근데 꽤 많은 시간이 좀 걸리실 수는 있겠다는 생각이 드는데, 그래도 그 공부를 하게 되면 앞날에 대한 두려움 같은 게 좀 많이 사라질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평상시에 계속 부동산에 관심을 두고 있으셔야 돼요. 지금 720 대책 나왔으니까 아이씨 끝났어 이러고 관심 없으면 앞으로 계속 모르는 거죠.
법인 만들었는데 아이, 법인 끝났어 이러면 안 되고.
그렇죠. 법인이 지금 상황에서 엄청나게 했지만 누가 아나요? 또 나중에 또 다시 원래대로 돌려줄지. 예전에도 돌려줬잖아요. 그러니까 옛날에 그 추가과세 부분, 물론 그 옛날에 추가과세 때문에 이번에 법인 종부세 부분은 상상도 못했기 때문에 많은 충격들을 받으신 거잖아요.
네.
근데 그때도 다시 돌아갔어요. 돌아갔고 그 돌아갔던 걸 근거로 해서 법인 투자라는 구멍을, 니즈를 찾아서 사람들이 투자 기능, 그 기술로 활용했던 거죠. 그러니까 그 기술을 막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당분간은 활용할 수는 없겠죠. 근데 또 시장이 바뀌고 또 시장이 또 안 좋아지게 되면 그런 규제나 이런 분들은 아마 다시 풀어질 수도 있지 않을까.